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며칠에 걸쳐서 신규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트 분석하는 예시를 여러분들께 강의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 강의 밑에 댓글 주신 분 중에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해주신 분이 있습니다. 어, 시장에 돈이 많아지면, 그러니까 이 뭐라 그러죠? 음, 그 유동성이 풍부하면 신규주가 뭐 잘 움직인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딱 적절하게 표현을 잘 해주시는구나 싶어서 절대 공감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명신산업하고 인바이오가 두 개가 또 난리를 쳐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또 제가 강의 드린 게, 드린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똑같이 생각하고 막 들이대실 것 같은데 똑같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깊이 분석하지 않고 어, 여러분 그냥 조심하시라는 차원에서 단점 있나 한번 살펴보고 조금, 조금만 다른 각도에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시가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육천오백 원짜리였죠. 더블 나왔고 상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때, 예, 어우, 빠른 속도로 들어갔네요. 예, 아홉 시 이십팔 분, 음, 제법 빠르게 들어갔고, 다음날 큰 폭이 흔들기 있었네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게 밀어 올리고 팔았다. 거래량도 굉장히 많죠. 어, 삼천만 주, 이게 상장 주수가 사천만 주인데, 유통주수가 뭐, 저기 얼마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어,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데, 거래량이 제법 많거든요. 그래서, 야, 밀어 올리고 팔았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꿈틀꿈틀 되더니 오늘 딱 상을 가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통째로 매집인가? 와, 라는 감탄사가 나올 법합니다. 그리고 뭐 말씀드린 대로 덜 팔았으니까 말아놨겠죠. 상한가 말아놨겠죠. 그래서 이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차트에서 음, 다른 이때까지 설명드린 차트와 달리 다른 점을 하나 그냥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똑같이 생겼다 해서 똑같은 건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루 종일 거래가 많았죠. 하루 종일 거래가 많았던 위치를 쫙 가로로 그어보면 어디입니까, 여러분? 요 위치거든요. 요 위치인데 이 위치에서 이 위치에서 자, 이 위치에서 이 위치에서 여기 물량을 충분히 받기 위한 노력을 했니? 라고 물어보면 글쎄요, 그냥 쑥 올라버렸네요. 이렇게 표현되겠죠. 여기와 비교해보면. 그죠? 여기와 비, 비교해보면. 그러면 이거 상갈 때 여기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을 충분히 받았다, 안 받았다? 안 받았다, 이런 얘기겠죠. 그렇다면 이것은 뭐죠? 위험 요소가 일 퍼센트 더 생겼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이유는 당연히 있겠죠. 신고가이고 뭐 매집 다 했으니까, 그리고 또 덜 팔았으니까 마, 마감해놨겠죠. 그런데 여기에 단점인 요소 하나는, 예, 여기 물량을 충분히 받지 않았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밀어올리고 팔고, 자, 밀어 올리고 팔고, 그리고 밀어 올리고 팔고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내일 시가 고가 또는 시가의 아침 잠깐 고점하고 나서 밑으로 어그러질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추가해 볼게요. 추가, 대충 추가해 볼게요. 음, 이만 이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 삼에 육, 육천육백 원 정도. 그래서 내일 시가를 육천육백 원 정도 하면은 만 팔천 원에 육천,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대충. 아니죠. 고가를 이만 사천 원. 고가를, 아니죠, 아니죠. 죄송합니다. 음, 지금 이만 이천 원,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삼천 원 하고, 고가를 이만 팔천 원. 저가를 이만 삼천 원 하고, 종가를 이만 팔천 원. 이렇게 마감할게요. 딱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오늘은 좀 모자라네요. 예. 이러고 나서, 이러고 나서, 어, 이것도 아닌데, 다시 해볼게요. 이게 시가 나오고 고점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고가를, 고가를, 시가를 이만 육천 원, 저가를 이만 원, 종가를 이만 원. 요렇게, 요렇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해석을 다시 해볼게요. 밀어 올리고 팔았죠. 그리고 밀어 올릴 때 여기 걸 안 받았죠. 그래서 밀어 올리고 아침에 패대기 쳐버리면 장대 떨어진다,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이 패대기가 되는 조건이 뭐냐면, 내일 아침에 시가 높게 나오고 고점에서 아침 거래량이 폭발하면, 그러니까 아홉 시 삼십 분 됐는데 전일 거래량이 오십 퍼센트 나온다. 그럼 막 거래량 많이 나온 거죠. 또는 아홉 시 삼십 분 됐는데 전일 거래량이 백 퍼센트 나온다. 그럼 많이 나온 거죠. 이렇게. 그래서 거래량이 아침에 많이 나오면, 아, 다분히 밀어 올리고, 밀어 올리고 팔고, 밀어 올리고 팔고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어, 밑에서 매수하는 것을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일 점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좋은 이유를 설명하면 좋게도 얼마든지 제가 설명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좋게 설명해 드린 것은 제가 여러분한테 두 번이나 해드렸고, 나쁘게 잡아보면 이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이런 부분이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내일은, 어, 저는 글쎄요, 이게 내일 명신산업을 매매해라 그러면 왜요? <laughs> 어, 매매하라니까? 아, 왜요? 매매해! 예 하고 그냥 백만 원, 진짜 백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천만 원도 들어갔죠? 내일 진짜 백만 원만 들어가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런 위험 요소가 존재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인바이오를 한번 더 볼게요. 인바이오 오천팔백 원인데 그러면 시가가 얼마 나왔나요? 만 천육백 원 더블 나왔네요. 그럼 더블 나온 날에 종가선 차트를 한번 봅시다.
아이고, 올라가서 반짝했네요. 야, 반짝했는데, 반짝했는데, 반짝할 때 거래량이 팔백만 주? 야, 상장주수가 천, 천만 주인데 팔백만 주? 오, 유통주수가 칠십오 퍼센트는 많네요. 많은데, 음, 많, 많네요. 그런데, 자, 보세요. 이 팔백만 주 거래량 나왔는데, 이거 마찬가지로 뭐가 있죠? 여기, 여기 자리에. 충분히 안 받고 갔다. 이런 단점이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와, 신고가다 좋다. 이것은 다 동의를 합니다. 공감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포인트 모바일이라든지, 그리고 뭐, 오늘 했던 엔젠바이오, 엔젠바이오처럼, 어, 차트 괜찮은데요 라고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단점은 뭐죠? 예, 앞쪽 매물대 물량을 받지 않는 것은 위험한 요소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제가 주식 바로보기 일 권에 여러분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이런 목차가 있습니다. 그냥 제가 책을 보고 눈에 띄는 거 한번 읽어 드릴게요. 매물대는 개미들의 무덤이다. 예, 매물대는 개미들의 무덤이다. 자, 매물대 어디 있어요? 매물대. 여기 매물대, 개미들의 무덤입니다. 개미들의 무덤이다. 이 개미들의 무덤을 그냥 밟고는 못 지나간다. 왜? 밟고 지나가면 패대기 쳐버립니다. 물량 안 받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애들이 내일 수익 실현해버리면 떨어져 버린다고요. 그래서 세력도 때리고 개미도 때리면 훅 떨어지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개미들이 실제 밟고는 못 갑니다. 그래서 충분히 받아야 됩니다. 라는 얘기고, 밟고 지나가 버리면 훅 떨어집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음, 밟고서라도 가, 가겠, 가야겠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무튼 이 차, 이 두 개 차트에서 마이너스 요소는 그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야, 어제 그제도 신규주 좋은 거 나왔는데, 좋은 거 수익 많이 났는데 내일도 명신하고 인바이오 들어와서 먹어야지 하다가는 까딱하면 다칠 수 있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공부가요, 주식 공부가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정말 섬세한 얘기들입니다. 섬세한 얘기들. 자, 한번 보세요. 진짜 섬세한 얘기입니다. 제가 주식하면서 아, 참 많은 깨달음을 얻었는데요. 자, 한번 보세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부스타 밀어올리고 팔았죠. 밀어올리고 팔았죠. 그래서 이거 장대 떨어진 날요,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거 장대 떨어진 날 이렇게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이거 내일 밑에서 잡으면, 밑에서 잡으면 일박 이일로 사십 퍼센트 수익 나는 차트 유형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자, 이게 저가가 얼마죠? 저가가 구천육백 원이죠. 그리고 하루 넘겨볼게요. 고가가 얼마죠? 고가가 만 삼천오백 원. 이거 일박 이일로 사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자, 삼십구 점 육육 나오죠. 대충 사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이 날짜에 다음날 내일 아래꼬리 잡아서 상 들어가고 모레 때리면 일 박 이 일로 사십 퍼센트 수익 납니다 라고 강의를 해드렸던 자리입니다. 그러면 날짜를 한번 잘 보세요. 자, 이거 뭐 저랑 오랫동안 같이 공부한 분들이, 공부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기억나시는 분 있을 겁니다. 저 거짓말 안 칩니다. 자, 그런데 이날, 어, 삼월 십일일, 삼월 십사일, 삼월 십오일이죠. 삼월 십일일에서 십오일이죠. 그런데 이걸 보고 동원수산, 자, 날짜, 아, 참, 날, 연, 연, 연도를 봐야죠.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 여기, 자, 여기 보세요. 자, 삼월 십오일 날 끝났잖아요. 아까 전에, 그죠? 자, 다시 공육공공 부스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는 삼월 십오일 날 끝장났죠. 그러니까 밀어 올리고 일 박 이 일 사십 퍼센트 수익 나는 것들 사람들이 학습을 했잖아요. 그런데 삼월 십, 자, 삼월 십사일 날 밀어 올리고 장대가 떨어지니까 그 모습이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죠. 다시 한번 보세요. 이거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죠. 그래서 이게 다음날 어떻게 됐다고요? 밀어 올리고 때리니까 일 박 이 일 사십 퍼센트 났죠. 그래서 났습니다. 자, 났는데 이것도 똑같이 밀어 올리고 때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떨어져 버린 거죠. 그 제가 이거는 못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건 올라갈 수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기회 되면 뭐 말씀드릴게요. 너무 많은 것 한꺼번에 집어넣으면 터지니까. 이거는 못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것이 못 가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어쨌거나, 예, 똑같이 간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쭉 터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명신산업이나 인바이오를 보면서 뭐 여기 포인트 모바일이나 엔젠바이오나처럼 똑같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면 다칠 수 있다라는 것을 유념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뭐 엔젠바이오나 뭐 포인트 모바일 같으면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이번에는 돈을 좀 늘려가지고 더 들어가 봐야지 했는데 상황이 달라가지고 쭉 터지면 그거는 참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조심스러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차이점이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계세요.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쁜 이유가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종목에 오백을 들어가는데 나쁜 이유가 조금 있으면 사백만 원 들어가면 됩니다. 나쁜 이유가 조금 더 있으면 삼백 들어가면 되고요. 좋은 이유가 있으면 어째요? 오백만 원 들어갈 것을 육백만 원 들어가고 칠백만 원 들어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종목에 따라서 비중을 조절하는 것도 개인 투자자들이 그 차트 베이스에 맞춰서 운용해야 되는 자금 운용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조심스럽게 매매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것이지 이것이 내일 뭐 이건 안 가요, 저것들하고 다릅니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어, 저는 뭐 이 섬, 제가 보는 섬세한 이 작은 차이들이 나중에 결과가 다른 경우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마냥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시겠죠? 예. 어, 주식 전문가의 말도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저의 얘기도 그런가 보다 하시고 절대적으로 맹신은 금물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